요거 끝나고 바로 우리 빠데 갈게요. 빠데. 자, 우리 전설인 밤님은 프리아를 선택을 하셨고 도태를 선택을 하셨습니다. 우리 또 전설인 미라클비님은 모스코프 세례를 선택을 하셨습니다. 자, 전설 대 전설, 과연 누가 이길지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네, 우리 백님이 굿게임 부탁드린다고 채팅창에 치셨습니다. 자, 네, 오, 밤님 근접해지만 한번 들어가 보죠. 아, 근데 역시나 좋은 시도였는데 엄청 맞고 지금 퇴각을 합니다. 역시 모스코프가 엄청나게 푸시를 합니다. 아, 네, 저렇게 하면서 또 미니언즈 못 먹게 해가지고 지금 레벨 차이가 벌써 나죠. 금적해 슬프죠. 빨리 후반 레벨 올리셔서 빨리 후반으로 가야 됩니다. 초반에는 아무래도 장거리 캐릭인 모스코프가 훨씬 유리합니다. 오, 들어가죠. 오호, 오오오오, 벌써 끝나나요? 자, 전설 대 전설. 지금 렙 차이가 3대2로 지금 한 단계 지금 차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모스코프 무난히 지금 타워를 치고 있습니다. 네, 완전 초반부터 벌써 레벨 차이가 한 바퀴 거의 돌았죠? 그래서 초반에 잘해야 됩니다. 근데 밤님 뭐 이거 한 판만 할 거 아니니까 좋은 시도 한번 해봤습니다. 저렇게 했을 때 어떻게 될까?
어허, 궁도 맞고 그 미니언 치면서 자꾸 후타 계속 맞았죠. 우리 프레야님. 프레야 들어가나요? 네, 아, 또 들어오면 또 주 때려가지고 밀어버리죠? 아, 밤님 집으로 가려다가 또 일반 스킬 또 후타 맞았습니다. 오, 들어가나요? 네, 또 노련하게 또 모스코 빠지고 또 뒤에서 치죠. 자, 모스코프님 지금 자꾸 푸시하고 있습니다. 네, 무난히 타워 치고, 네, 또 들어가고, 계속 똑같은 패턴이죠. 들어가면 또 빠지고, 또 프레야 또 맞고, 네, 프레야 과감하게 가봤는데 역시나 두 번째 스킬로 좀 밀어버리죠. 확실히, 모스코프, 네, 공도 때리고, 확실히 모스코프가 1대1에는 정말 강한 것 같아요. 실수만 하면 진짜. 다 부시나요? 아하, 다 안 부셔지죠? 네, 지금 프리아가 지금 HP 좀 다른 상태. 자, 모스코프 계속 푸시하고 있습니다. 무난하게 minions farming 중입니다. 지금 모스코프. 네, 다 부서지죠? 아, 근접했는데 다 이미 부서져가지고, 어허, 큰일났죠? 이거 어떡하죠? 네, 도망 성공? 아하, 네, 한타가 안 들어가네, 한타가. 도망 성공했습니다, 프리아님. 좋습니다. 자, 우리 모스코프는 계속 지금 푸시하고 있습니다. Minion farming도 하고 타워도 치면서 지금 계속 푸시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모릅니다. 타워 다 부셔져도 한타만 이기면 됩니다. 우리 저 누구냐, 다현님, 위험하게 장난치지 마세요. 그렇게 해가지고 게임에 영향 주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구경도 못하게 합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모스코프 지금 집 갔다 온 것 같죠? 자, 우리 추천 안 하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려요. 네, 한번 붙었습니다. 붙었습니다. 근접해. 근접해 프레야. 아, 빠지죠, 빠지죠, 빠지죠. 계속 빠지죠. 네, 살았습니다.
Our turret is under attack.
네. 미니언도 치면서 타워도 치고, 네, 타워 또 하나 부서지죠? 네, 아까도 얘기했지만 타워 부서진다고 끝이 아닙니다. one kill만 하면 그만입니다. one kill만 하면. 자, 또 타워 또 계속 치죠? 계속 푸시하는 모스코프. 네, 우리 프리아님, 네, 집 갔다 왔습니다. 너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밤님? 빠지죠? 프리아 빠지죠? 모스코프, 네, 오, 들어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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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칩니다, 칩니다, 칩니다. 칩니다. 오, 모릅니다, 지금. 레벨은 지금 한참 차이 나는데, 오, 끝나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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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프리아님, 우리 근접캐에다가 레벨 차이 극복을 잘 못하고, 네, 졌습니다. 우리 미라클빅님이 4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미라클빅님.